같네. 민족들아 어서와 주님을 경배하여라. 오늘 큰 빛이 땅 위에 내린다.
할렐루야.
거기 매일미사 책에는 어떤 걸로 나와요?
남미사분이
1장 1절로 나와?
네, 짧은 거 하실 거죠?
1장 1절로?
네.
5장 1장 1절에서 5장 9절 14절 요걸 할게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1장 1절에서 5절, 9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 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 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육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아멘.
오늘 운영자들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제일 멀리서 오신 분이 부산이 멀까요? 아니면 영광에서 왔나? 아니면 광주에서 왔나? 광주. 어디가 더 먼지 모르겠다.
부산에서
더 멀어요? 멀리서 온 우리 부산 부방장 박수 한번 쳐줘야 돼요. 또 광주에서 온 또 방장도 또 광장 부방장 같이 박수 한번. 그리고 또 결코 가깝지 않은 강릉에서 온 우리 강원 부방장 박수 한번. 그리고 그것도 쳐. 두 다리가 부러졌음에도 불구하고 목발을 짚고 걸어서 3일 전부터 여기까지 걸어온 서울 방장을 위해서도 또 박수 한번 쳐요. 우리 운영자 미사는 1년에 이제 몇 번 이렇게 큰 대축일 날 합니다. 물론 이제 오늘 개인 사정 때문에 못 오신 방장, 부방장들도 있어요. 있지만은 마음은 다 이거 같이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성탄절 머리에다 산타크로스 모자 이렇게 쓰고, 오늘은 실시간으로 동영상을 찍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 마음대로 복장을 다들. <laughs> 근데 좀 아쉬워요. 이렇게 나가도 그냥 이쁘게 하고서 나가도 괜찮을 텐데 오늘 그런 대로 오늘 강론을 아까 얘기한 대로 내가 만들어 본 희곡을 가지고 한 10분 정도짜리 분량입니다. 가지고 각자 자기 맡은 역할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이제 오늘 예수님 역할은 제가 할 건데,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줬던 그 메시지에서 중요한 거가 무언가, 어떤 단어가 내 머릿속에 남는다 하는 거를 좀 각자가 얘기해 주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절이 다가오던 어느 겨울밤이었다. 한 마을의 어른들이 난로 주변에 모여 앉아 있었다. 트리도 세웠고 또 캐럴도 흘러나왔지만 이상하게도 대화의 분위기는 밝지 않았던 것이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말을 던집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해마다 성탄절을 지키는데도 우리 마음은 왜 점점 더 무거워질까요?
또 다른 사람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 말을 받아 또 이렇게 얘기한다.
아휴, 젊을 때는 성탄절이 설렜는데 이제는 준비할 것도 책임질 것도 너무 많습니다. 기쁘기보다 버거워요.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그들 가운데 언제 나타났는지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를 낯선 한 사람이 조용히 서 있었던 것이었다. 그는 누가 불러서 온 것도 아니고 또 언제부터 그 자리에 있었는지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의 행색은 화려하지도 눈에 띄지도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로 향하고 있었다. 그는 입을 열어 말을 한다. 너희들이 기다리는 그날이 오늘이구나. 그 말을 듣고 어른들이 묻는다.
무슨 말입니까?
그는 담담히 대답한다. 너희가 성탄절마다 부르는 그 이름의 주인이 바로 나다. 순간 방 안은 침묵이 흐르고 조용해진다. 이 분위기에 아무도 쉽게 말을 잇지 못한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은 없었다.
그 낯선 이의 눈빛에는 누구를 심판하는 그러한 정죄의 눈빛이 아니라 깊은 이해가 담겨 있었기 때문이었다. 잠시 후에 한 어른이 용기를 내서 질문을 던진다.
아니, 주님, 우리는 평생 열심히 살았습니다. 가정을 위해, 자녀를 위해, 그리고 교회를 위해 애썼습니다. 아니, 그런데 저희의 마음은 왜 이렇게 공허합니까?
예수께서 그를 바라보며 말씀하신다. 그렇지? 많이 공허하지? 그래. 너희들은 성공하기 위해서 바빴고 또 세상 것 책임지느라고 참 애썼다. 그렇지만 너희 자신을 사랑할 시간은 가장 마지막으로 미루어 두었단다. 이때 또 다른 사람이 묻습니다.
주님, 우리는 왜 늘 이렇게 바쁘죠? 글쎄, 성탄절마저도 일정표에 적어 넣어야 해요.
예수님은 입가에 엷은 미소를 지으시면서 대답하신다. 그래, 너희는 살기 위해 바쁘다 말하지만 정작 그리고 진실로 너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시간은 가장 아끼지 않더구나. 예수님의 그 말에 몇 사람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인다. 다시 누군가 질문을 던진다. 이번에는 조금 날카로운 질문이 예수님에게 향한다.
주님, 우리는 교회도 나오고 헌금도 하고 성탄절도 잘 지킵니다. 그런데 왜 세상은 여전히 이렇습니까? 왜 미움과 불의는 사라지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조용히 되물으신다. 얘들아, 너희들은 나를 얼마나 자주 부르느냐?
매년 성탄절마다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말씀을 이어가신다. 그래, 하루에도 몇 번씩 나를 부르고 특별히 성탄절, 부활절 때는 참 내 이름 많이 부르지. 그러나 너희는 나를 기념했을 뿐이지 나를 따라 살진 않은 것 같아. 나를 맞이할 자리는 아름답게 장식했을지 몰라도 가난한 이웃을 맞이할 자리는 항상 내일로 모레로 미루고 살았더구나. 이 말에 방 안의 공기는 무거워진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말을 아무도 반박하지 못한다. 마지막으로 한 사람이 조심스럽게 묻는다.
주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제라도 제대로 성탄절을 맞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잠시 침묵하시다 말을 건네신다. 그래, 오늘 내가 듣고 싶었던 질문 중에 가장 듣고 싶었던 질문이 바로 그것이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지만 분명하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씀하신다. 자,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한 큰 예배 준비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나를 찬양하는 수많은 노래 부르지 않아도 돼. 다만 내가 원하는 것은 나 예수가 그 화려함 속에 묻히는 것보다, 그 노래 속에 거론되는 것보다 내가 진정 바라는 것은 외로운 사람 곁에 너희들이 잠시 앉아주고 네가 정말 용서하기 어려웠던 사람을 한 번 더 이해하려고 애쓰고 아무한테도 사랑받지 못했던 이들 주변에 너무 많거든. 그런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라. 바로 그것이 내가 다시 태어나는 자리요. 바로 그것이 내가 강생하는 신비란다. 그 말을 남기고 예수는 조용히 그들 가운데서 사라진다. 그리고 환한 기운이 그들 한가운데 빛을 낸다. 이 잠깐 시간 동안에 예수님과의 대화가 꿈인지 생신지는 알 수 없었지만 어른들은 뜨거운 것을 느끼고 있었다. 예수님은 떠난 것이 아니라 각자의 마음속 문 앞에 서 계셨다는 것을 그날 밤 그들은 처음으로 깨달은 것이다. 성탄절은 예수님을 기억하는 날이 아니라 예수님을 살아내는 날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깨달음이 그들에게 가장 깊은 성탄의 기쁨이 되었던 것이었다. 우리는 성탄절을 지키고 해마다 보내고 있지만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된다. 나는 예수님처럼 살고 있는가? 분명히 예수님은 화려한 자리보다 사람의 마음과 진솔된 삶 안에 오신다는 것을 그날 밤 그 어른들은 깨달았던 것이다. 아멘.
아멘.
자, 17분, 복음까지 합쳐서 17분 했는데 한 10분 정도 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나눠준 그 희곡은 여러분들이 주변에 필요한 사람들한테 돌리실 수 있습니다. 다만 출처는 김웅열신부라고 그런 걸 써서 돌려야 되겠죠.
네.
자, 오늘 뭐 우리 친답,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그 답 가운데 와닿는 거,
네.
단어 같은 거 있습니까?
너희는 나를 기념했지 따라 살지는 않았다.